과연 커피 전문가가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을지, 커피라는 이 단순한 매개체를 통해서 어떤 걸 표현할 수 있을지, 이 언스페셜티와 같이 콜라보를 통해서 그 표현의 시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파스텔 커피웍스 대표 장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스텔 커피웍스에서 헤드 로스터를 맡고 있는 방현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스텔 커피웍스에서 QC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고 바리스타도 겸하고 있는 바리스타 MD라고 합니다.
저희가 항상 많이 이야기하는 그런 멘트 중에 정교하고 섬세한 그런 커피를 만든다라는 그런 멘트가 있거든요. 정교함과 그 섬세함 자체가 저희의 커피 철학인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더 섬세하고 더 정교한 추출과 로스팅을 할 수 있을지를 계속 연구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스페셜티 커피는 일단 맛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맛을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그대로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스페셜티 커피가 너무 어렵거나 딱딱하지 않은 접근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전문가 집단인 저희가 그대로 손님들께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스페셜티와 함께 하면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지향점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만들어내고 싶은 이야기들을 최대한 많은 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게 돼서 참여를 하게 됐고요. 언스페셜티를 통해서 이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집에서 커피를 내려서 드시는 홈 바리스타분들, 그리고 이 커피를 업으로 삼고 계신 바리스타분들께 최대한 많은 분들께 이 커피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좋은 기회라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언스페셜티 블렌드 같은 경우 블렌드라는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블렌드라는 거는 한 가지와 한 가지가 섞였을 때 그 두 가지가 만난 어떤 시너지라는 부분이 직관적으로 드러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품질적인 부분에서 제가 올해 가장 인상 깊었던 케냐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잡고, 그 케냐라는 부분을 생각했을 때 좀 경쾌한 느낌의 산미가 부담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티오피아 커피를 살짝 더해서 케냐 커피의 산미가 부드럽게 느껴질 수 있도록 그런 가교 역할을 만들었어요. 이 부분이 표현되는 걸 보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에티오피아의 소프트한 산미 다음에 바로 케냐의 경쾌한 산미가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진짜 재밌는 거는 이 커피는 따뜻할 때랑 차가울 때랑 맛이 완전히 달라져요. 차가울 때는 정말 주스같이 표현되거든요. 그리고 따뜻할 때는 은은한 꽃향과 여러 가지 노트들이 복합적으로 드러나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즐겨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케냐가 한 근 5년간 기대만큼의 그런 품질이 나오지 못했다가 올해 정말 좋게 나왔어요. 키앙고이 같은 경우에는 꽃향이 나요. 저도 이런 케냐를 처음 맛봤는데 제가 먹기에 너무 즐거운 커피라서 꼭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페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싱글 라인업 중에 꼭 고소한 느낌을 들어가는 커피를 한 가지는 넣어요. 왜냐면은 커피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분명 그런 고소한 느낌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페루만이 나타낼 수 있는 또 특유의 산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좋은 커피를 또 골랐으니까 페루 이제 에스페란자 Lot 5로 저희가 선택을 해서 그것들을 한번 맛보시면 아마 또 고소한 커피 안에서 특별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벤트성으로 파라이소구이라는 농장의 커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사실 요즘 여러 가지로 커피씬에 가장 좀 화두가 되는 단어 혹은 이슈가 있다면 이런 인공적인 가공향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 가공향이 나는 두 가지 커피를 선택한 이유는 앞으로 이런 느낌이 가공향의 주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두 가지 커피를 보여드리기로 결정을 했어요. 한번 요즘에 많이들 소비하시는 그런 커피들이 안정적인 가공 형태가 되면 아, 저런 느낌일 수 있겠구나 하고 호기심 혹은 기대 가지고 한번 맛보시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겁니다.
다크나이트는 굉장히 밸런스가 좋고 향미나 산미톤도 뛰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고소한 느낌까지 함께 가지고 있는 블렌드여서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요. 보통은 캐러멜 같은 뉘앙스라고 하면은 고소하거나 달콤한 느낌의 미디움 정도라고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데, 저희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다크나이트는 상큼한 캐러멜이라고 하시면은 좀 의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과일 톤의 향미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뒤쪽으로 이어지는 질감적인 부분이라든지 단맛 같은 것들이 캐러멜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수 있고 데일리 커피로 접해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커피라고 생각해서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이번 월픽을 통해서 파스텔 커피웍스가 준비한 사은품은 이제 레시피 엽서와 요 파스텔 커피웍스의 드립 백이 들어있는 봉투를 하나씩 넣어드리고요. 요거는 3만원 이상의 구매 고객에게 드리는 사은품입니다. 5만원 이상의 구매 고객에게는 저희 파스텔 커피웍스에서 사용하는 글라스컵을 선물로 드리는데요. 요 박스 안에 이제 들어있는 글라스컵인데 직접 저희 매장에서도 사용하고 있고요. 커피컵이나 아니면 뭐 주스컵으로도 만능의 그런 컵입니다. 10만원 이상의 구매 고객에게 드리는 사은품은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제작한 코튼 에코백인데요. 일반 에코백보다는 좀 큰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되게 넉넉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런 에코백입니다. 네, 이번 월픽 때 저희가 좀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매 주차마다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총 4주차에 해당하는 커피 가이드 엽서를 드리는데요. 그 가이드 엽서에는 파스텔 커피웍스가 추천하는 그런 도구에 대한 쓰임새나 아니면 그 도구에 대한 레시피를 담고 있어요. 요 4장의 엽서를 월픽 커뮤니티 리뷰에 인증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한 분을 추첨해서 무려 60만 원 상당의 전자동 펠로우 우드 그라인더를 증정하려고 지금 선물 준비해 놨으니까 꼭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다양하게 언급을 했었는데, 과연 나는 그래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 과연 커피 전문가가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을지, 커피라는 이 단순한 매개체를 통해서 어떤 걸 표현할 수 있을지, 이 언스페셜티와 같이 콜라보를 통해서 그 표현의 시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제 앞으로도 저희 파스텔 커피가 어떤 메시지를 커피씬에 그리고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지 이 언스페셜티 커피에서 저희가 준비한 커피들을 시작으로 한번 앞으로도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기억에 남는 그런 커피거든요. 기억에 남는 커피라는 의미 자체가 수년 전에 마셨던 커피를 최근에 맛보고 다시 그 수년 전에 그런 추억을 이제 회상하고 기억하는 그런 리듬들을 얘기하는데, 후각이나 그런 미각의 그런 느낌으로 과거의 그런 좋았던 기억들을 회상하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마셨던 그런 커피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좋은 커피를 저희 이제 로스터 팀과 바리스타 팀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억에 남는 커피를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커피씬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커피 러버 분들, 저희 파스텔 커피 웍스가 한상 차림을 크게 준비했습니다. 호기심 반, 기대 반, 어떤 감정을 가지셔도 되고 다양한 구성이 있으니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커피가 어떤 스페셜티 커피, 어떤 전문성을 말하고 싶은지 한번 관심을 가지고 커피를 맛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